안녕하세요. 당진토지 전문 해나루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당진시 정미면 수당리에 위치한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매물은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연환경이 매우 뛰어난 지역으로 주말농장, 귀농귀촌, 전원생활 부지로 적합합니다. 현황은 자연림과 잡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산림자원이나 투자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. 정미면 중심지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이며 서해안 고속도로 진입도 용이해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임야지만 지적도상 맹지가 아니고 진입로도 확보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또한 주변은 매우 조용하고 자연경관이 잘 보존된 지역입니다. 넓은 규모와 뛰어난 자연환경, 그리고 향후 활용 가치까지 고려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해나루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